안녕하세요 여러분, 꿀터진네입니다. 오늘은 긍정확언 17일차가 되었습니다. 오늘 부산의 날씨는 굉장히 쌀쌀한데요. 오늘 아침에 저도 저희 아이들 파카를 챙겨서 입혔습니다. 기후변화 때문에 너무 따뜻한 거 아니냐고 걱정을 했는데, 물론 기후변화는 심각한 상황이겠지만 그 걱정을 불식시킬 정도로 굉장히 추운 날씨가 찾아와서 전 내심 좀 반가운 마음이 있었습니다. 저 최근에 굉장히 감동적인 일이 있었는데요. 아이들 둘을 데리고 유모차를 끌고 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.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, 물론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면 편하겠지만 막상 또 장 보러 가면 재밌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집다 보니 제가 유모차로 실을 수 있는 최대 한도를 초과를 한 겁니다. 거기다가 아이가 사달라고 하는 꽃게 생물도 사고, 그리고 치킨도 사고 해서 왔더니 치킨이랑 꽃게를 담을 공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 가방에다가 그 <laughs> 치킨 그렇게 다행히 그 상자가 크진 않았거든요. 제 옆에 크로스로 매는 가방 그걸 구겨놓고, 꽃게는 우리 첫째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자기가 본인이 들고 가겠다고 했어요. 근데 첫째가 저를 이렇게 지켜보더니 그 치킨을 넣은 그 크로스 가방을 자기가 둘러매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제가 안 된다, 무겁다 막 이렇게 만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엄마를 너무너무 도와주고 싶기 때문에 제발 부탁이다, 내가 좀 들게 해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에게 그 덩치에 맞지 않는, 본인 덩치에 맞지 않는 좀 큰 크로스 가방을 매주고, 길도 줄이 그 끈도 제가 길이 조절을 미처 못했어요. 그래서 끈도 치렁치렁 길어서 아이 허벅지까지 이렇게 닿는 거예요. 그걸 메고 아이가 헤헤 하면서 해벌쭉 저를 보면서 웃더라고요. 그러면서 엄마를 도와줘서 너무 기분이 좋아 라고 얘기하는데, 그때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? 사실은 그 당시에는 감동적인 마음보다는 너무 안쓰러운 마음, 너무 미안한 마음, 내가 너무 힘든 기색 보였나? 하는 그런 마음에 사로잡혀서 감동받을 여가가 없었어요. 그런데 그와 동시에 제 아이의 표정을 보는데 너무 행복해 보여서 제가 차마 그걸 더 이상 만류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상태로 한 10여 분을 걸어서 저희 집까지 갔어요. 그랬는데 우리 아이의 그 표정이 제가 지금까지도 잊히지가 않습니다. 그걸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, 도움을 받는 사람도 물론 기쁘겠지만, 물론 저는 그때 충분히 기쁨을 즐기지는 못했지만 도움을 주는 사람의 마음이 더 충만하고 기쁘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나도 사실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명목으로 길 가던 잘 모르는 행인 이런 분들을 도운 적도 있고 아는 지인들을 도운 적도 있는데 그때마다 기분이 꽤, 꽤 좋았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은 남을 돕는다기보다는 나를 돕는 거구나.
내 마음을 돕는 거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여유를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의 여유까지 챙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좀 기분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긍정확언 해볼까요? 첫째, 나는 내 남편이 이 세상의 주인공인 것을 안다. 둘, 나는 내 첫째와 내 둘째가 이 세상의 주인공인 것을 안다. 나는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인 것을 안다. 나는 맛있는 것만 먹는다. 좋은 것만 듣는다. 좋은 것만 본다. 좋은 것만 말한다. 나는 끊임없이 긍정회로를 돌려서 좋은 생각에 선순환을 빚도록 한다. 내 마음은 긍정 에너지로 충만하다. 나는 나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긍정 에너지를 양산하는 것이 아니다. 나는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함으로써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 마구마구 발산된다고 생각한다. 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모든 것을 이룬다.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이라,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며 내가 하기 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. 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는다. 우리 가족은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. 우리 가족이 하는 말이 정답이다. 나는 다른 사람들도 소중하게 생각한다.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에게 큰 도움이 되고 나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. 물질적인 도움, 정신적인 도움, 모든 도움을 우리는 서로 주고받는다. 우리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만 있다. 나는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우리 가족들을 아끼고 사랑한다. 난 부동산 분위기 임장, 매물 임장, 단지 임장, 그리고 전화 임장을 충실하고 착실하게 시행하며 조바심 내지 않는다. 나는 할 수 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는 하루 되십시오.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끝, 안녕.